글로벌 뉴스 빠르게 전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튀르키예 서부 지역에 규모 육 점 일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신드르그 인근 광범위한 지역에서 진동이 감지되었으며 피해 상황은 계속 집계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가자지구의 인도주의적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식량 배급소에서 발생한 충돌로 약 천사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민간인들이 폭력에 휘말리는 비극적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기후 운동가 그레타 툰베리가 가자지구 지원을 위한 사십세 개국 글로벌 연대 선단 출범을 발표했습니다. 선단은 팔월 삼십일일 출항 예정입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시장은 다음 주 월요일의 변동성에 촉각을 곤두서고 있습니다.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와 미중 무역 협상 마감 시한, 그리고 미러 정상회담 등 주요 이슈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에이아이가 뉴스 환경을 뒤흔들고 있습니다. 뉴시스가 에이아이 마이뉴스 서비스를 전격 출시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사용자 맞춤형 뉴스를 즉시 제공합니다. 오늘의 글로벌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내일의 헤드라인도 놓치지 마세요.